계속해서 삼 번 도전자 역시 어, 한 문장으로 본인을 좀 표현해 주세요.
안녕하세요. 나는 목수다 최상일입니다.
오.
어, 그러네.
오늘 다 최씨성을 가지신 분입니다.
오늘 최씨
오,
최씨
특집입니까?
특집이시네요.
종친회 하는 것 같아.
네.
예, 예, 최씨 특집입니다.
<laughs> 아, 그러네요. 어.
네, 최상일 씨 올해 서른넷이고요. 목수입니다. 스물 중반부터 지금까지 나무를 만져왔는데, 아, 목수란 직업을 갖게 된 이 어떤 장인 정신이 깃든 그런 느낌이 드는데,
음, 아,
어,
마이크를 좀 바짝 대시겠습니까?
네,
목수라는 직업을 갖게 된 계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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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선 저희 아버님이 목수셨고요.
어.
그리고 저도 아버님 따라서 이렇게 뭐 만들거나 고치거나 하는 걸 좋아했고요.
음.
아.
그리고 제 성향 자체가 나무하고 잘 맞는 것 같아요.
네. 아, 그래요?
아, 그거 참
네.
어.
중요하죠.
네.
그 운명의 불이 좀 있으신가?
음, 음, 음.
<laughs> 제가 좀
<laughs>
예.
금기가 있다 그러더라고요.
예.
아,
음, 도끼로 찍잖아요.
아니, 그, 저, 이제
음,
음.
목수든 목공, 뭐 이렇게
예.
네.
있잖아요. 여러 분야가.
아, 대목장분부터 이렇게 쭉
주로. 네네.
네네네.
내려오시는 분들.
어디가 전공 분야세요?
어, 그런 거는 이제 전공 분야가 아니고 이제 그 계급이거든요.
네. 네네.
네, 에, 그죠,
어떻게 보면은.
아.
그죠.
예, 예.
대목은.
저는 지금 그렇게 전문가는 아닙니다.
아,
음, 그래도 뭐,
예.
그래도 손재주를.
그, 세계, 네.
예.
에.
세계 특허를 낸 발명품도 있다면서요.
네?
어, 그래요?
아, 예. 강아지 집을 제가 하나 만든 게 있는데요.
네.
네.
아,
보통 이제 조립식 강아지 집은 이렇게 못을 박아서 이렇게 쓰거든요.
네.
그죠.
그런데 이제 예전에 우리 한옥 같은 거 보면은 쇠못 하나 쓰지 않고 다
네. 그쵸.
그쵸.
이음새는
이
예, 이어 맞춰갖고
넣어서.
막아서.
쓰잖아요. 그거를 그대로 응용을 해서 이렇게 서랍처럼 쓱쓱 꼈다가 뺄 수 있는 그런
음.
음,
조립식 원목집, 완전 넉다운이 되죠.
야, 그러면 그 강아지 중에 양반 강아지가 쓰는 거구나.
네. 그쵸.
야.
예, 그렇게 되면 이제 청소도 용이하고 좋습니다.
네. 네.
요즘은 개가 사람보다 더 대우받는 개도 많잖아요.
그러게요. 예, 예.
진짜. 어떤 사람은 그러더라고. 강아지를 보면서 엄마가 해줄게. 엄마가 해줄게. 너무너무 듣기가 지금 그렇잖아요. 그래서 진짜, 어,
네.
이제 그런 경우는 이제 개만도 못하는 대우를 받는다.
그랬어.
네.
이런 경우가 있죠.
삼 번 도전자 나는 목수다 최상일 씨.
음, 저는 사랑에 빠졌을 때 제 능력을 더 많이 발휘할 수 있었는데요.
어.
지금 사랑하고 있습니다.
아,
오,
양다리.
어, 양다리.
오, 딱 맞는 주제네요.
네. 딩동 소리와 함께 코멘트 해주시기 바랍니다.
어, 얼마나 가슴이 아프세요. 배신감에 치가 떨리시죠? 우리가 자동차를 이용하려면요, 배기가스를 꼭 감수를 해야 됩니다. 그리고 사고 위험도 감수해야 되죠. 어, 양다리는 사랑의 배기가스 같아요. 그래서 잠깐만 참으면요, 지나가거든요. 지금 너무 가슴이 아프시다면 숨을 조금만 참아보세요. 그러면 배기가스는 곧 지나갑니다. 그리고 마음속으로 계속 외우세요. 양다리는 배기가스다. 양다리는 배기가스다. <laughs> 성시경이 부릅니다. 외워두세요.
모두 다 받았죠. 그냥 있어준 것만으로.
어디에 있어도 느끼는 햇살 같았어요. 감사할 뿐이죠. 마지막이에요. 거짓말하기는 싫어요. 슬프게도 너무 잘 알죠.
네, 삼 번 도전자 나는 목수다 최상일 씨였습니다.
포크계의 서태지 추가열.
네, 딩동소리와 함께 구십 초 시간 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삼 번 도전자 최상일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아, 예, 저는 추가열 씨 맨 처음에 나오셨을 때, 와, 이건 정말 포크계의 서태지다, 이렇게 느꼈거든요.
네. 어,
음,
근데 서태지 씨도 처음에는 이제 록 음악을 하시다가 그 다음에 이제 댄스 음악을 하셨는데, 추가열 씨는 처음부터 포크 음악을 하신 건가요?
네. 네. 예, 저는, 어, 사이먼 앤 가펑클 음악을 들으면서 처음 기타를 잡기 시작했으니까 그게 한 이십, 이십 한 오 년 정도 전으로 거슬러 올라가겠네요.
어, 아, 예.
음,
예, 그때 처음 이제 통기타를 잡고 그야말로 그 포크 음악이라는 거를 처음 이제 시작하게 된 거죠.
아, 예, 그러시면 혹시 다른 장르나 그런 부분에 대해서 좀 나도 저거 좀 해보고 싶다 뭐 이런 거는 없으셨어요?
네. 아, 중간중간에 이제 그 본인의 그 어떤 정서적인 부분을 조금 좀 바꿔보고 싶다라는 생각을 한 적은 있지만, 그래도 어느 순간에는 이제, 아, 그래도 앞으로 이 포크 음악 시장을 막내로서 뭔가 좀 끝까지 이, 어, 막내 자리에서 이끌어 나가는 그런 막내가 돼야 되겠다는 생각이 있은 후부터는 그 관념을 좀 버렸어요.
네. 음,
나는 앞으로 포크 음악인으로 계속 가야 되겠다. 그런 생각을 했었어요.
어, 아, 지금 제가 알기로는 막내는 아니신 것 같은데요.
네.
그러면은 혹시 후배 포크 가수들한테 해주고 싶으신 말씀 한마디만 해주세요.
<laughs> 네. 꿈을 버리지 않으면 기회는 온다. 그, 그 얘기를 꼭 해드리고 싶어요.
어. 아, 예, 정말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
오늘은 정말 많이 참아온 말을 여러분께 해드리려고 합니다. 지금 사랑하고 계세요? 아니면 포기하고 계세요? 당신이 아무리 위대한 것을 하고 있더라도 지금 사랑하고 있지 않다면 그것은 포기하고 있는 겁니다. 우리는 정말로 오래오래 행복하게 지내고 싶어 합니다. 영화에서 사랑에 빠지는 순간이 왜 느린 화면이겠어요? 저는 지금까지 연애 상담으로 정말 수많은 사랑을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이 말을 꼭 하고 싶어졌어요. 여자는 외모, 남자는 능력, 바로 이 함수. 대부분이 그렇게들 생각하고 계시는데요. 그런데 그 전에 우리는 자신만의 매력을 먼저 발견해야 되는 게 아닐까요? 티비 속 예쁜, 예쁜 허구들이 당신의 매력을 묶어버린다고요? 그게 현실이라고요? 손가락 지문이 유일하듯 당신의 매력은 아무도 넘볼 수가 없어요. 이게 현실이죠.
여기는 약육강식 동물의 왕국이 아닙니다. 그리고 결혼은 현실이라는 분들, 그런 걱정도 하지 마세요. 사랑하면 도둑질이라도 해서 다 먹고 삽니다. 제가 양쪽에 고급 정보를 하나씩 드릴게요. 먼저 여자분들, 주변에 엮이는 남자들은 많은데 대시는 안 들어오시죠? 일단은 거짓말을 해서라도 당당하게 접근하세요. 나는 능력 있다. 내가 다 해주겠다. 일단 엮고 보는 겁니다. 처음부터 잘하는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자꾸 하다 보면 잘하는 거지. 안 그래요? 그리고 남자분들, 좋아하는 여자가 있어도 뭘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죠? 고백 멘트로 쓸 때 없는 얘기할 생각 추워도 하지 마시고 토시 하나까지 그대로 따라해보세요. 누구누구씨 저랑 사귀어 주세요. 말투도 똑같이 해도 돼요. 당신은 프로가 아니라는 걸 명심하세요. 제일 문제인 분들이 어떤 분들인지 아세요? 자신을 상품화시키시는 분들, 이건 정말 답 안 나와요. 꾸미지 마세요. 솔직해지세요. 지금 제 말에 고개를 끄덕끄덕 하시는 분들, 당장 밖으로 나가세요. 복잡한 머리는 비우고 짝을 찾으세요. 저는 밤마다 시민 여러분들의 연애 상담을 해드리고 있어요.
어,
취미생활로요.
아, 어쩐지 쏘곤대더라.
어쩐지, 어쩐지, 예, 소곤대더라, 진짜.
응. <laughs> 어,
근데 정말 사연들이 너무 가슴 아픈 분들도 많고요.
어,
음.
예, 정말 음, 이렇게 상담을 해드리다 보면은 여러 가지 분들이 많은데 저는 그분들한테 한 말씀 드리고 싶어요.
네. 네. 네.
어,
아, 그분들뿐만이 아니라 모든 미혼, 아니, 미혼뿐만이 아니라 모든 남녀분들에게.
네.
그 요즘 보면은 여자분들은 다 커피숍에 모여 계시고 남자분들은 다 게임방에 모여 계시는데 그러지 마세요.
네. 네. 네.
음.
밖으로 나오셔서 일단 만나보시는 겁니다.
네.
네.